공자의 제자 가운데 그 자로라는 제자가 어느 날 화려한 옷을 입고 어깨를 으쓱하면서 나타났어요. 그 모습을 본 공자가 자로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장강, 양자강, 장강의 근원은 사천성 깊은 민산으로 그 시작은 술잔이 넘칠 정도의 적은 양이다. 그러나 그 적은 물이 하류로 내려오면서 수량이 많아지고 흐름이 빨라져서 결국은 배를 타도 건너지 못할 강이 되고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배조차도 띄울 수 없게 된다. 이 모든 것은 물의 양이 많아졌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공자의 말은 그 시작과 근원을 살펴보라 라는 충고였어요. 그래서 이 말을 들은 자로는 즉시 집으로 돌아가서 자신이 입고 있던 화려한 옷을 벗었다고 합니다. 이 공자와 자로의 고사에서 유래한 성어가 남상이에요. 넘칠 람, 랑, 그리고 잔상자가 합쳐진 이 단어는 술잔이 겨우 넘칠 정도로 적은 양의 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물이나 일의 시작과 시초와 근원을 설명하는 성어가 남상입니다. 출애굽기는 야곱과 함께 이집트에 도착한 그의 아들들의 이름으로 시작해요. 그리고 그 인원을 모두 70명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는 이집트 땅에 이미 정착했던 요셉을 뺀 숫자입니다. 출애굽기 1장에는 이 70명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야곱과 그의 11아들의 이름만을 대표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집트로 이주한 이 70명의 이름이 기록된 것은 창세기 46장이에요. 창세기 46장 설교할 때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70명은 실제 야곱과 함께 이주한 사람들의 명단이 아닙니다. 거기에 보면은 가나안 땅에서 이미 죽은 유다의 아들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베냐민의 아들과 손자 이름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성경이 의도적으로 그 사람 숫자를 70에 맞춘 거예요. 70은 7과 10에 곱한 숫자이죠. 그래서 보면 히브리인들은 숫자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7은 완성, 종결을 상징하는 완전수예요. 하나님이 특별히 개입할 때 7을 사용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며칠 동안 완성하세요? 7일 동안 천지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특별히 마지막 일곱째 날은 하나님이 쉬셨어요. 그래서 안식일의 기원이 돼요. 그리고 매 7년마다 그 해는 땅을 땅까지 묵혀서 쉬게 하는 안식년입니다. 그리고 안식년이 7번 된 그 다음에는 50년 되는 해는 종을 풀어주고 모든 빚을 탕감하고 가족들에게 그 조상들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는 회복시키는 신년이었어요. 안식일, 안식년, 신원 모두 다 하나님이 특별하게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7을 하나님이 특별히 개입하는 하나님의 수로 인식했던 거예요. 그리고 10은 만수, 꽉 찬 수, 충만한 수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수가 1인데 하나님의 완전수는 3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처럼. 그리고 하나님의 특별한 수 7일 합한 거예요. 하나님의 완전수 3과 하나님의 또 특별한 수, 완전수 7이 합쳐져서 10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집트 땅에 내린 재앙이 10가지예요. 그러니까 꽉 찼다는 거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두 돌판을 주셨고 거기에 쓰여져 있던 계명이 10가지입니다. 10계명이에요. 그러니까 꽉 차고 전체를 상징하고 온전한 질서 가운데 상징하는 숫자가 10입니다. 그래서 7과 10의 곱인 70은 성경에서 완전하고 충만한 수예요. 창세기 10장에서 노아의 세 아들이 온 땅으로 흩어집니다. 흩어져 나간 숫자에 그 사람들의 숫자, 그 민족의 숫자가 되는데 그게 70이에요. 그러니까 노아를 통해서 그 세 아들을 통해서 온 민족이 시작되었다. 온전하고 충만하게 퍼져나갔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70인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몇 년 합니까? 70년 해요. 정확하게 따지면 70년이 아니지만 바벨론에서 해방되기 위해서는 70이라는 완전하고 충만한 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히브리 성경 베아에스가 처음으로 번역된, 헬라어로 번역된 그 성경을 septuagint라고 말합니다. 이 septuagint는 뭐냐면 70을 뜻하는 라틴어 septuaginta에서 유래했어요. 그러니까 한국어로 말하면 이건 70인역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70인의 사람이 번역했다라고 해서 70인역 septuagint라고 부르는 거예요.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주전 250년에 이집트의 톨레미 2세가 히브리 성경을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하길 원해요. 그래가지고 자신들이 자랑하는 알렉산드리아 그 도서관에 그 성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경을 소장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톨레미 2세가 예루살렘의 대제사장인 엘르아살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그래서 대제사장 엘르아살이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서 12지파에서 6명씩 뽑아서 72명을 토라 율법서와 함께 이집트로 보냅니다. 그래서 72명이 이집트에 와서 72일간 각자 방에서 번역해서 갖고 왔더니 이게 똑같았다 하면서 이게 72인이 번역했는데 72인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72명이 번역했는데 왜 72인역이 되냐라고 했을 때 그 이유를 아무도 모릅니다. 추측하기는 히브리인들이 70이라는 숫자에 큰 의미를 두기 때문이다 라고 추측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설에 따르면 오다가 2명이 못 왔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이집트에 이주한 인원이 70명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남상, 즉 술잔에 겨우 넘칠 정도로 작은 숫자였던 거예요. 적은 숫자였어요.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어느 순간에 이스라엘 자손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됩니다. 6절 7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12아들과 그 시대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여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어요. 창세기는 생명의 창조로 시작해서 요셉의 죽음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출애굽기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죽음으로 시작해서 새로운 생명의 번성으로 이어져요. 그러니까 출애굽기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강하고 가득함이라는 비슷한 단어들을 사용하면서 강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한 시대가 끝나는 것과 끝이 아니다. 한 시대의 리더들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나라는 더욱더 강한 생명으로 왕성하게 번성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히브리 자손의 생육과 번성이 단지 그들이 자녀들을 많이 낳아서 출산에 따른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결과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자손을 땅의 티끌 먼지처럼 많아지게 하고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 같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삭과 야곱에게 이어졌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430년이 지나는 동안 전혀 기대하지도 못했고 예상하지도 못한 방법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모두 다 부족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이미 살펴보았어요. 특히 야곱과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자랑스러운 이름이 아닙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에는 질투, 경쟁, 미움, 다툼, 야곱 집안의 부끄러운 모든 친구들이 그 이름 속에 그대로 남아있어요. 담겨있어요. 그런데 출애굽기는 그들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시작합니다. 마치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하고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이 누구라는 것을 강조하고 보여주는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명기 7장 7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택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가장 적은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도 마찬가지예요. 고린도전서 1장 26절 읽어볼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아멘. 이스라엘이 가장 적은 민족이기 때문에 주변의 큰 민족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고 침략을 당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혜롭지 못하고 능하지 못하고 문벌이 좋지 못해서 원수로부터 무시당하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큰 민족을 택하지 않고 작은 민족을 택하시고 지혜롭고 능력 있고 힘 있는 사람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을 택하셨을까요?
약하고 천하고 멸시받고 없는 사람들은 내세울 것이 없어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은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부족한 야곱과 그의 가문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어가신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날 연약한 우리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도 이어가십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택하신 그 12명의 제자는 모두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그들의 공통점은 모두 부족한 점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 중에 주요한 제자였던 4명은 어부였습니다. 그 중에 1명은 죄인의 대명사로 불리는 세리였어요. 그리고 1명은 열심당원이었죠. 나머지 6명은 직업도 불분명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제자로 택하시고 그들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도 생각하지 못하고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방법을 통해 하나님은 로마 제국을 복음화시키셨습니다. 2022년 통계에 따르면 전 세계 그리스도인의 수가 29억 5,900만 명입니다. 전체 인구 중에 32.2%가 그리스도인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해졌습니까? 예수님이 한 알의 밀이 되셔서 땅에 떨어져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하나님의 축복이며 명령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생육과 번성이 축복이 아니라 도리어 저주가 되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충만해지면서 온 땅의 죄악 역시 가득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이 땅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그들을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때 구원받은 사람이 노아 가족 8명 뿐이었어요. 그들을 향해 하나님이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러나 사람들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바벨탑을 쌓음으로 또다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계획을 변경하셔서 아브람 한 사람을 택하시고 그에게 생육과 번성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스라엘의 12 아들로 이어져 마침내 출애굽기에 이르러 한 가문이 큰 민족을 이룰 정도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요셉과 그의 형제들, 그 시대 모든 사람들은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음을 출애굽기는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번성은 하나님 편에서는 언약의 성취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반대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에게는 근심거리입니다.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파라오가 등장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사단이 뱀의 모양으로 등장한 것처럼 출애굽기에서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 파라오가 하나님의 대적자로 등장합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그러니까 역사 기록에 따르면 요셉 때 이집트 왕조는 식소스 왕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식소스 왕조가 어디냐면 북쪽 수리아와 아시아로부터 온 셈족인 거예요. 이들이 나일강 지역으로 옮겨와서 이집트를 정복한 이방 왕조입니다. 그래서 식소스 왕조는 이집트 15 왕조와 16 왕조를 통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이집트 총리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같은 셈족인 식소스 왕조가 이집트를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이집트로서는 이방 민족이 자신을 다스리니까 계속해서 반발합니다. 결국 순수 이집트 혈통인 셈족이 식소스 왕조를 쫓아내고 이집트의 새로운 통치자가 돼요. 당연히 새롭게 들어선 왕조는 이전 왕조의 업적을 축소하고 말살시키는 정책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전에는 이방인, 특히 셈족을 우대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을 우대했죠. 그런데 이방인을 배태하고 국익을, 자기네 민족을 가장 최우선하는 국수주의가 선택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롭게 권력을 쥔 파라오에게 이집트 자손은 큰 골칫거리였습니다. 이집트 자손이 급격하게 팽창함으로 말미암아 인구가 증가하는 것이 이집트에게는 위협이 되었어요. 혹 이스라엘 자손이 축출당한 식소스 왕조와 손을 잡고 반란을 일으키면 왕조가 무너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정착한 그 고센 땅은 이집트 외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외세와 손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두려움이 되었죠. 그래서 이런 불안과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자손을 향해 학대 정책을 실시하게 됩니다. 10절 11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아멘. 파라오가 이집트 자손들에게 이 하는 말은 마치 창세기 11장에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이 하는 말과 비슷합니다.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우리가 벽돌을 만들고 견고히 굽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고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말했습니다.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 대적자의 역할을 출애굽기에서는 파라오가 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향한 첫 번째 파라오의 학대 정책은 과중한 중노동을 통한 출산 억제 정책입니다. 파라오는 이스라엘 자손의 인구를 억제하기 위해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고 무거운 짐을 지워 이스라엘 자손을 괴롭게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공격이 강하면 강할수록 번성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강해졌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학대하고 괴롭힐수록 더욱 번성하는 이스라엘 자손으로 인해 근심해요. 그래서 노동의 강도를 높입니다. 흙을 빚어 벽돌을 만들고 벽돌을 구워 성을 건축하게 하고 수로를 파서 논에 물을 대는 일까지 힘든 일들은 모두 이스라엘 자손에게 시킵니다. 원래 이스라엘 자손은 목축에 종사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들에게 벽돌을 굽고 성을 건축하고 농사의 여러 가지 일까지 시킨 것, 그것은 노동 착취를 넘어 이스라엘 자손의 정체성, 민족성을 말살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나 과도한 중노동에도 이스라엘 자손의 출산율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들의 정체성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파라오가 선택한 두 번째 학대 정책이 남아 살해 정책입니다. 15, 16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아멘.
파라오는 히브리 산파들에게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이고 여자아이는 살려두라 라고 명령합니다. 이 명령을 들은 십브라와 부아는 엄청난 갈등을 느꼈을 거예요. 파라오의 명령에 불복종했다가는 자기 생명뿐 아니라 가족의 생명까지 위험해집니다. 그러나 히브리 산파들은 파라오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들은 파라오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렸습니다. 남자 아기들이 살해되지 않으니까 파라오가 다시 산파들을 불러서 왜 남자 아기를 살렸느냐라고 그녀들을 책망합니다. 이에 산파들은 히브리 여인은 이집트 여인들과 달라서 너무 건강해서 산파가 도착하기 전에 이미 출산해버린다라고 지혜롭게 말하죠. 이 십브라와 부아는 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세상 왕의 명령과 하나님의 명령이 서로 반대될 때, 상충할 때 왕의 명령이 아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히브리 남아아이들이 살해당하지 않고 생명을 건졌어요. 생명을 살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일과 생명을 죽이고 멸하는 일 중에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살리는 영이지만 사탄은 사망의 영이에요. 성령님은 살리지만 사탄은 멸망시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생명을 살리고 더욱 풍성하게 얻게 하려 하심이지만 도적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하기 위함입니다. 전쟁과 테러와 증오와 죽음은 그리스도인이 멀리해야 할 것들입니다. 평화와 사랑과 용서와 생명의 길이 그리스도인이 걸어가야 할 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파라오의 남아 살해 정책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더욱 번성하고 강해졌습니다. 결국 두 번째 그 정책도 실패했어요. 이에 포기하지 않고 파라오가 세 번째 정책을 내놓습니다. 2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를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세 번째 정책은 전국적이며 공개적입니다. 남아 살해 계획이 실패하니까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개적으로 남아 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라 라고 명령합니다. 이 이스라엘의 절체절명의 이 위기 앞에 어떻게 이것들이 진행되는지는 다음 주일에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에는 여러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먼저 출애굽기에는 야곱과 그의 12 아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의 이름은 자랑스러운 이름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통하여서 구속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의 12 아들은 모두 죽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은 변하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의 이름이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정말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알려줘요. 왜 하나님이 세상에 미련한 것들과 약한 것들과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여서 지혜 있는 자들과 강한 자들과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십니까? 이는 세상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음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택하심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만 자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들로 하나님만 자랑해야 해요. 하나님의 언약을 후대에 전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해야 될 책임이 구원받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를 부르셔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두 번째, 출애굽기 1장에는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여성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것은 매우 특별한 경우예요. 십브라와 부아는 하나님을 경외하여 남아들을 살린 여인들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 그녀들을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녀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자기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내 생명을 걸고 선을 행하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 일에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입니다. 비록 내가 손해보더라도, 내게 위험이 따르더라도, 내게 일어날 모든 불이익을 감수하고서라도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쓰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한 산파들의 집을 흥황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야곱과 그의 12아들의 이름, 그리고 히브리 산파인 십브라와 부아의 이름만을 기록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구속사에 쓰임 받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성공과 축복은 세상의 부와 명예와 권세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에 쓰임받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며 복 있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출세하고 인정받기 위해 힘쓰기보다 하나님의 구속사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